이게 얇다고만 해서 좋은 게 아니라 탄력이 있어야 돼. 홀터넥 같은 거 입을 때 아니면 민소매 입을 때 이게 팔 털렁털렁 거리시면 되게 신경 쓰이지 않으세요?
맞아요.
얇은데 털렁털렁 거리면 되게 힘이 없어 보여요. 자, 엎드려 보실게요. 오랜만에 푸시업 들어갈 거예요. 푸시업 어깨 밑에 손. 자, 손가락을 살짝 떼어주세요. 요렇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게 바닥이잖아요. 바닥을 눌렀잖아요.
네.
요렇게 하면 손바닥이 더 이렇게 눌려지겠죠.
아,
네. 손바닥으로 바닥을 누르는 거예요. 손 날을 살짝 들어서. 그래야지 어깨가 안 아파요. 어깨 밑에 손, 팔꿈치 몸에 바짝 붙여주세요. 자, 팔꿈치가 다 펴지지 않을 거예요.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허리를 쓰는 게 아니라 우리 어떻게? 손바닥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자, 20개만 시범적으로 해볼게요. 다리는 벌려주시고 다리 힘 완전히 빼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자, 숙여주시고 팔을 쭉 뻗어주십니다. 어디에 자극 와요?
네, 여기요.
날개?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맞아요.
자, 다시 한번 어깨 밑에 손 20개 한 번에 들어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열. 좋아요. 자, 지금 하실 때 어깨랑 팔 뒤꿈치랑 같이 힘이 들어간다면 팔을 조금 아래로 내려주세요. 가슴 쪽으로. 너무 위쪽으로 오게 되면 어깨까지 같이 들어가거든요.
네.
예, 팔뚝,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삼두 부위, 상완 삼두 부위, 팔뚝만 하시려면 밑으로 해서 어깨 자극을 배제하고 우리 삼두만 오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팔꿈치나 이런 게 팔 길이가, 상완 삼두 길이가 각자 다 다르니까 짧으신 분도 있고 기신 분도 있어서 그 위치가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내가 했을 때 자극이 어깨 쪽으로 온다 그러면 조금만 내려주시면 돼요. 너무 팔꿈치 쪽으로 간다 그러면 조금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어깨 밑에선 팔꿈치 모아야 돼요. 시작. 하나, 숨을 내려주시고, 자, 팔 옆으로 쭉 늘려주세요. 자, 위로도 늘려주시고, 반대 옆으로 늘려주시고, 자, 위로도 늘려주시고, 오케이. 자, 위로 기지개 쭉쭉쭉쭉. 으쌰으쌰으쌰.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쭉쭉. 하나, 둘, 셋. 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좋은 저녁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